자, 유튜브 트위치 아그드다. 아, 지금 디맥 리스펙트 그루브 코스터 DLC를 달리고 있는디, 와, 우로보로스 이거 애맥을 내가 깰 때까지는 잠을 못 잘 것 같아 진짜. 아까 너무 아깝게 죽어가지고 이거 내가 깰 때까지 빡게 말 거야 진짜. 그런 걸로 알고 계속 달려보도록 할게요. 아까 진짜 거의 다 깨가는데 죽어가지고 너무 아까워 죽겠어요 지금. 자, 갑니다. 팔로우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우와! 서버! 아! 오메! 와, 오늘 어떡하냐, 이거. 아, 어떡해. 아, 와. 야, 이거 어떡하냐, 이거. 아, 미치겠다. 아, 와, 와. 와, 어떡해, 이거. 우와, 손 아파. 야, 이 장난 아니다, 이거.
아, 와, 아, 손 아파. 어떡해. 와. 야, 아까 딴 곡들 도는데 너무 힘을 많이 썼나봐. 와, 손에 힘 풀려서 못하겠어. 어떡해. 아, 아까 너무 최후반부에까지 가가지고, 못 넘어가니까 미칠 것 같네. 아, 씨. 아, 와. 아, 이거는 진짜 근데 다크엔비다. 뱀부보다 더 어려워. 진짜야. 와. 와. 아까보다는 멀리 갔는데. 아니야, 저기보다 더 가야 돼. 저기보다 더 가야 돼. 손 풀고 가는 김에 하드로 일단 곡을 익혀놔 보자. 어디까지 가는가. 아, 내가 이 노래를 모르니까 내가 지금 어디까지 진행을 하고 있는지 전혀 알 수가 없어. 진짜. 야, 노래가 이렇게 길다. 그게 내가 갔던 데도 완전 최후반은 아니었던 거네. 저 롱노트 빡 떨어지기 그 전까지 갔던 거였네. 근데 어쩌다 보니까 아까 빡센 거를 너무 해서 그런지 이게 지금 판정이 그냥 올라가네. 아, 이거 게임 깨야 되는데 어떡하냐 이거. 아, 심호흡 좀 하고. 뭔 놈의 곡이 씨발 이렇게 어려워. 미친 게임. 아, 씨, 큰일 났네. 와! 와! 아! 와, 아까, 와, 진짜 거의 다 온 것 같은데, 와! 아, 씨, 어떡해. 아. 와, 어떡하냐, 이거. 아, 손 아픈데, 이제. 와! 아, 진짜 체력 딸려서 어떡해. 아우. 와, 와, 여기 팔 땡기는 거 봐. 와. 아니, 어떻게 된 게 하드만 점점 점수만 늘어나냐? 하드만 점점 기계가 돼. 어떻게 된 거야, 이거? 아! 와.
아, 나 웃통가. 아, 더워, 어떡해. <clears throat> 와, 근데 이제 뭐야, 어떻게 저기 중반까지도 어떻게 피 덜 딸게 하고 저기 저 살리긴 살리겠다, 어떻게. 근데 저기 제 뒤에서 저 이제 뒤에 빠바방 빠바방 하는데 거기가 문제네 지금. 어떡하냐 이거. 아, 죽겠네. 와, 안 되겠다. 아, 더워 씨. 와, 아, 씨발 더워. 어우, 어우, 어. 와, 씨. 더워서 안 되겠다. 더워서. 아, 씨. 아, 망했다. 와, 와, 더워서 못하겠네. 아. 와, 어떡하냐, 이거. 아. 잠깐만. 아, 이거, 아. 덥기도 덥고, 아까 저기 너무 손을 많이 써서, 아, 좀 쉬었다 해야겠다. 아, 진짜 덥네. 아. 와, 내가 진짜, 와. 아니, 내가 오죽하면 생방하면서 웃통을 까겠냐. 너무 더워, 근데 지금. 아우. 아, 죽을 것 같네, 진짜. 아. 아니, 내가, 와, 근데 내가 디맥을 하면서 이렇게까지 힘들다고 느껴본 적이 진짜 거의 몇 없는데. 야, 이거는 진짜 차원을 넘어서는 수준인데? 아, 이걸 깬 사람도 대단하고, 야, 진짜. 잠깐만, 랭킹이나 확인해볼까? 아, 덥다. 와, 20등이야. 오호! 야, 지금 20등이야. 우로보로스 깨면은 내 생각에 저거 한 19등 안으로 들어간다. 야, 20위까지 올랐어요. 분명히 시작할 땐 100위였는데 오늘 한 바퀴 다 돌고 나니까 20위 됐어요. 20위. 뒤질 때까지 한다, 진짜. 아, 힘들어서 못하겠어. 어떡해. 아, 아니, 하드는 잘 넘어가는데 이제. 아, 어떡하냐. 예, 진짜 중간에 넘어가기 전에 잠깐 멈추고 쉬었다 갈까? 일시정지하고.
일단 그렇게 해야겠다. 아, 팔로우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 더워 죽겠어요 지금. <clears throat> 일단 클리어를 일단 해서 점수 스택을 쌓는 게 목적이긴 한데, 진짜, 일단 한번 일단 쉬고 일단. 아유, 좀 하다가 또 끝내. 아유, 아이고. 피가 얼마 남았냐 지금? 아, 지금 피 한 70% 남았나 모르겠네. 아씨, 아까 그 좀 어정쩡하게 덜 나올 때 거기서 그 잠깐 눌렀어야 되네. 아, 어떡하냐 이거. <laughs> 와, 한 마리 한 마리씩 이런 식으로 가고 있네. 아, 피는 일단 아직은 괜찮은 것 같아. 일단 한 구간 넘겼어. 일단 잠깐 잠깐 쉬었다가. 아, 아, 이거 어차피 개 보스곡인 거 이거 판정은 다 접어놓고 일단 깨는 거에 목적을 두자고. 아니 뭐 C등급 나오겠지 당연히. 아씨 뭐 80%대 안 나와. 아니 8, 8? 80%? 아니 80% 나와도 잘 나온 거겠다. 아 잠깐만. 아, 물 한 잔 먹고. 자, 다시 심기일전해서 다음 소절 들어가는 걸로. 다음 소절! 기를 모아야 합니다, 여러분. 기를 모아야 돼요. 네, 제발 이거 클리어 해놓고 제가 오늘 푹 잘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, 진짜. 내가 이거 정상적으로 하다가 얼마나 더우면 이렇게까지 하겠어, 진짜. 웃통까지 벗어놓고. 아이고, 사람 할지 못되네, 진짜. 아. 와, 아, 근데 진짜 처음에 집중하다가 후반에 막 떨어지니까 집중력이 흐트러지면서 못하겠는 거야. 이게 근데 중간중간 쉬었다 가니까 풀리긴 풀리네. 그런 건 있다, 근데 진짜. 자, 일단 가봅시다, 일단. 아니, 내가 잘해야지. 어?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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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깼다! 와! 와! 우와! 깼다! 와! 우와! 와, 씨! 와! 와! 와, 잠깐만! 와! 야, 이거 안 될 줄 알았는데, 야, 이거 된다, 이거! 우와! 야, 잠깐만. 내 듀얼 쇼크 안 깨졌지, 이거 지금? 아, 듀얼 쇼크 안 깨졌지? 안 깨졌네. 아. 와, 이걸 했네, 결국. 아. 와.
이걸 깨네.
아, 고맙습니다. 아이고. 야, 이거 근데 생플레이에서는 진짜 와, 집중력이 멘탈이 개깨져. 와, 이거 지금 오늘 하루에만 이거 지금 애맥을 몇십 판째 하는지 모르겠다 지금. 와. 아, 오늘 와, 잠깐만. 아, 야, 나 일단 옷은 입고 해야지. 정중하게. 아유. 아, 오늘 방송 끝났다. 야, 오늘 방송 끝났다. 아이고. 야, 그래도, 야, 이거는, 와, 이거는 많이 올려도 90% 찍을 수 있을지도 모르겠다. 깬 것만으로도 진짜 대단한 것 같다, 내 생각인데. 야, 아, 이거 일단 플레이를 해보고 나서 내가 얘기를 해보는 건데, 중반부까지는 일단 테크닉으로 어떻게 버텨. 근데 뒤에 나오는 게 진짜 괴단하게 나와서, 와, 이때까지 나온 것 중에 제일 괴단한 것 같긴 하다, 진짜. BPM도 188인데 너무 괴단하게 나와가지고 집중력이 너무 막 멘탈이 깨져 계속. 와, 아무튼 그렇습니다. 너무 집중력이 깨지기 때문에 다들 이거 플레이 하실 때는 조심하셔야 됩니다, 진짜. 아, 자, 그러면은, 아, 우로보로스 에메 클리어 개 노가다는 여기서 일단 끝내도록 할게요. 아, 힘들어 죽겠다 진짜. 푹 잘 것 같다.